2020년 6월 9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입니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29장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7년 동안 열심히 일했습니다. 외삼촌의 둘째 딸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7년이 지나고 혼인잔치가 끝났을 때 야곱은 자신의 장막에서 자고 있는 외삼촌의 첫째 딸 레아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외삼촌이 자신을 속이고 라헬이 아닌 레아를 자신의 장막에 들여보낸 것을 확인하고 외삼촌에게 가서 따집니다. 그런데 이때 외삼촌 라반은 야곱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우리 지방에서는 동생이 언니보다 먼저 시집가는 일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즉 자신은 잘못한 것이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외삼촌 라반의 뻔뻔한 말에도 야곱은 힘이 없었기 때문에 더 이상 따질 수가 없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야곱의 원망은 누구에게 향했겠습니까? 지난밤 자신의 장막에 몰래 들어온 레아에게 향했을 것입니다. 야곱은 한마디 말없이 자신의 장막에 들어와 밤을 보낸 레아를 원망했고 미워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혼인잔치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야곱의 장막에 몰래 들어온 라반의 첫째 딸 레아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어떤 의미로 가장 필요 없는 여인, 불쌍한 여인을 꼽자면 그 사람은 레아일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경을 읽을 때 야곱의 장막에 몰래 들어와 하룻밤을 보낸 여인 레아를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야곱이 자신의 동생 라헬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라헬을 위하여 야곱이 7년을 일했다는 것을 레아가 모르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레아는 야곱의 장막에 들어갔을까요? 분명히 아버지 라반의 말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라반의 말이 없이 어떻게 레아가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다고 하더라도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라반의 말이 있었더라도 그것을 거절해야지 어떻게 아버지의 그런 말을 받아들일 수 있었겠습니까? 레아는 어려서부터 시력이 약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마도 어려서부터 병약한 레아를 아버지 라반이 특별히 보살펴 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레아는 아버지 라반의 말이라면 그것이 자신에게 유익할 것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자신에게 유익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한 일로 인해서 오히려 큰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레아의 모습을 통해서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곱은 왜 형의 모습을 하고 아버지에게 들어가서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야곱의 생각이 아닌 어머니 리브가의 생각에서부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야곱이 리브가의 그 생각에 동의해서 아버지의 장막에 들어가긴 했지만 야곱이 아버지의 장막에 들어간 가장 큰 이유는 어머니 리브가의 결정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말에 따라 야곱의 장막에 들어간 레아, 어머니의 말을 따라 아버지 이삭의 장막에 들어간 야곱, 이 두 사람은 결국 자신이 가장 믿고 사랑했던 사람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그러한 말을 해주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해서 그런 결정을 했고 라반은 레아를 사랑해서 그런 결정을 했습니까? 우리는 이 대목에서 인간이 사랑이라고 말하는 그 감정의 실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의 사랑이라는 감정은 반드시 어떤 조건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겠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은 부모와 자식 사이에도 형제 간에도 부부 간에도 늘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리브가는 정말 야곱을 사랑해서 그가 장자의 축복을 받길 원했습니까? 단순히 야곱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전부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리브가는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아서 가장이 되어야만 자신을 근심하게 만드는 에서의 아내들과 함께 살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리브가에게 있어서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은 자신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리브가에게 있어서 야곱은 아버지를 속여서라도 장자의 축복을 반드시 받아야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라반은 정말 레아를 사랑해서 야곱의 장막에 레아를 들여보낸 것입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라반이 레아를 야곱의 장막에 들여보낸 것은 야곱의 노동욕을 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어떤 사건을 한 가지의 눈으로만 본다는 것은 분명한 한계가 있겠지만 야곱은 리브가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되었고 레아는 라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되었지, 단순히 리브가가 야곱을 사랑해서 라반이 레아를 사랑해서 그러한 일을 하도록 한 것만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사랑했던 사람, 믿었던 사람에게 이용당하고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된 야곱과 레아의 인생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시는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자신을 찾아오신 하나님을 사닥다리 환상 가운데 만났습니다. 그리고 레아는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야곱의 아이를 출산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만납니다. 두 사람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방법은 달랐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대부분 힘이 세고 성격이 좋은 에서, 또 아름답고 인기가 많은 라헬이 되고 싶어 합니다. 자신이 그렇게 될 수 없다면 그러한 사람 주위에 있고 싶어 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힘이 없고 버림받고 병약하고 미움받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셔서 함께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예수를 믿는데 왜 나의 삶은 이렇게 어려울까? 예수를 믿는데 어려운 것이 아니라 어렵기 때문에 예수를 믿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내가 원하는 인생이 펼쳐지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예수를 믿지 않고 나의 힘과 실력을 믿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매우 짧고 레아가 야곱의 아이를 출산했다는 것이 전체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깊은 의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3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레아는 야곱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르우벤이라고 짓습니다. 르우벤이라고 하는 이름을 야곱이 아닌 레아가 지은 것으로 볼 때 야곱은 르우벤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당시 아이의 이름을 지을 때 아이의 어머니가 이름을 짓는 경우도 종종 있었지만 이후에 베냐민의 이름을 야곱이 직접 지었고 지금 르우벤은 야곱의 첫째 아이로 태어났다는 것을 생각할 때 야곱은 레아에게서 태어난 아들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레아는 아이의 이름을 르우벤이라고 지었는데 그 이름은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라는 의미를 가진 것으로 이제까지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던 자신이 아이를 낳음으로 남편의 사랑을 받게 될 것이라는 기대가 담겨 있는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르우벤을 낳았다고 해서 야곱이 레아를 사랑하게 된 것도 그녀에게 관심을 갖게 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33절과 34절 읽겠습니다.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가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아멘. 이어서 레아는 둘째와 셋째 아들을 낳습니다. 둘째 아들은 시므온, 셋째 아들은 레위였습니다. 시므온과 레위의 이름도 레아가 지었습니다. 시므온의 뜻은 들음인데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하나님이 들으셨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레위의 뜻은 연합인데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레아는 아이를 낳을 때마다 남편 야곱의 사랑을 받고자 하는 기대가 있었지만 야곱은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레아를 사랑하지도 그녀에게 관심을 두지도 않았습니다. 35절 말씀을 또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그리고 레아는 넷째 아이를 낳습니다. 넷째 아이를 낳았을 때 레아는 이전까지와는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은 남편으로부터 사랑도 받지 못하고 남편은 자신에게 관심조차 없는데 어떻게 자신이 이렇게 번번이 건강한 아들을 낳을 수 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레아는 넷째 아이의 이름을 유다라고 지었는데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이름이었습니다. 이제까지 레아는 아이를 낳을 때마다 그 아이를 허락하신 하나님이 아닌 그 아이를 도구 삼아 자신의 목적인 남편 야곱의 사랑을 얻어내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리브가가 야곱에게, 라반이 레아에게 한 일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넷째 아이를 낳고 레아가 자식을 도구로 삼아 남편의 사랑을 얻어내려는 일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라고 고백을 하며 자신의 인생의 목적을 남편의 사랑을 받는 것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으로 바꾸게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레아의 삶이 갑자기 천사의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바뀌게 되는 것은 아니었지만 레아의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레아를 조금씩 변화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필요하고 불쌍한 여인이었던 레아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가운데 복된 여인 가운데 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레아는 어떻게 됩니까? 창세기 49장 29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아멘. 레아는 아브라함과 사라, 이삭과 리브가와 함께 그리고 자신의 남편 야곱과 함께 조상들의 묘에 같이 장사됩니다. 그리고 레아의 넷째 아들 유다는 이 땅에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딸의 이름을 지을 때 라헬이라고 짓거나 한국 이름 외에 영어 이름을 지을 때 그 이름을 라헬이라고 짓는 경우는 많이 봅니다. 그런데 딸의 이름을 레아라고 짓는 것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라헬처럼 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사람들은 대부분 아이의 이름을 라헬이라고 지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라헬은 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지만 레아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름이 더 좋은 이름입니까? 그리고 결국 레아는 야곱의 사랑을 받고 그리고 야곱과 함께 묘지에 묻히는 그러한 정식 아내의 자리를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인기가 있고 화려하고 힘이 있고 매력적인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힘이 없고 볼품이 없고 버림받고 이용당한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왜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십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자격이 없다고 고백하는 사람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고서도 여전히 세상에서는 별 볼 일 없는 우리의 모습으로 인해서 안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스스로를 자격 없는 사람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기 때문에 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안에서 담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하루하루의 시간 가운데 나의 자격 없음으로 인해서 주눅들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그러한 사람과 함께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늘 담대하게 하루를 이겨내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그 길을 끝까지 살아내는 믿음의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